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상남도 양산에 있는 통도사에 왔습니다. 통도사가 너무 아름다운 절이었는데요. 아쉽게도 에스디카드가 날아가서 통도사의 앞부분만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절이어서 양산에 가시면 통도사에 한번 꼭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통도사는 합천의 해인사, 순천의 송광사와 더불어 한국의 삼보사찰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장이 당나라에서 가져온 석가모니의 사리와 가사를 봉안하여 불보사찰로 불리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통도사에 들렸다가 부산으로 내려가서 해동용궁사를 방문했습니다. 해동용궁사 쪽에는 주차난이 심각하다고 해서요. 저는 근처에 과학관이 있어서 과학관에 주차하고 걸어갔습니다. 그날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요. 걸어가면서 본 파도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해서 뻥 뚫리더라고요. 해동용궁사도 영상이 짧게 남아있어요. 이날 비를 맞아서 그런지 고프로에 있는 에스디카드에 그 영상들이 다 날아갔거든요. 아, 정말 속상합니다. 해동용궁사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해동용궁사에서 바라보는 파도가 치는 바다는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꼭 들려보세요. 더베이 백일에 왔는데요. 더베이 백일은 해운대의 야경을 자랑하는 복합문화예술공간입니다. 밤이 되면 화려한 마천루를 볼 수 있는 부산의 유명한 관광 명소인데요. 해운대 동백섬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트 투어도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더베이 백일의 마천루를 보고 걸어서 해운대로 갔어요. 생각보다 가깝더라고요. 저는 거의 십 년 만에 부산을 다시 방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 년 만에 해운대를 보는 거죠. 해운대는 제 생각보다는 크게 변하진 않았더라고요. 거의 십 년 전의 모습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바다를 바라보니까 십 년 동안의 일들이 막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더라고요. 바다는 똑같은데 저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바다를 보고 나니까 왠지 출출하더라고요. 분명히 저녁을 <laughs> 먹었는데 왠지 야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근처에 조그만 김밥집에 들어갔어요. 김밥이랑 우동 하나를 시켜서 먹었는데 이 집이 찾아보니까 맛집이래요. 그래서 그런가 아니면 야식이어서 그런지 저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부산에서 유명한 돼지국밥을 먹고 근처의 동백섬을 산책했습니다. 동백섬 안에 있는 누리마루 에이펙 하우스를 방문했는데요. 에이펙 하우스는 회의장이며 이천오 년 부산 에이펙 정상회의와 이천십구 년 한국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장소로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총 예산 백구십일억 원을 들여 완공한 건물이라고 해요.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이름은 기존의 에이펙 하우스의 세계와 세상의 의미인 누리와 정상과 꼭대기의 의미인 마루를 합침으로써 세계의 정상들이 모여 에이펙 회의를 하는 집이라는 뜻을 담았다고 합니다. 에이펙 하우스에서 해운대까지 둘레길이 있어요. 동백섬에서 해운대까지 쭉 걸어가는 길인데 데크길로 되어 있고 길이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바다를 보면서 걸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해운대의 어젯밤에 이어 오늘 낮의 풍경이 저기 어젯밤에는 그냥 등대인 줄 알았는데 등대가 등대 역할을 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망원경을 들고 이렇게 보고 있는 모습을 가진 그런 등상, 동상 형태의 등대입니다. 저기 방향은 해운대 쪽에 있는 빌딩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겨울에 가기도 했지만 제가 갔을 때가 막 비도 엄청 오고 강풍도 엄청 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파도도 굉장히 세게 치고 저는 오히려 이런 날씨에 보는 바다가 훨씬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다를 보면서 든 생각이, 아니 이렇게 멋진, 어, 바다를 두고 부산 분들은 어떻게 서울 와서 살지? 너무 이 바다가 보고 싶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션 브릿지 카페입니다.
저는 해운대를 보고 청사포 쪽으로 왔어요. 청사포에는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정거장이 있는데요. 저는 그 블루라인 파크가 잘 보이는 카페에 와서 차 한잔을 했습니다. 카페 창밖으로 보이는 블루라인 파크가 마치 장난감 기차 같아 보이더라고요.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마을로 나왔는데요. 마을에 돌아다니는 블루라인 파크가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청사포 정거장을 지나서 인스타에서 굉장히 유명한 핫한 그 사진 스팟에 저도 갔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는 해운대 미포 정거장, 청사포 정거장, 송정 정거장이 있다고 해요. 해안 절경을 따라서 운영되는 해운대 해변열차와 해운대 스카이캡슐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저는 따로 타보진 않았는데요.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연인끼리, 가족끼리 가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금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공영주차장이 아주 꽉 차가지고 주차 전쟁입니다, 전쟁. 이렇게 날이 흐린데도 광안리는 정말 사람이 많네요. 광안대교를 아까 오전에는 반대쪽 해운대 쪽에서 봤는데 광안리 해수욕장에 오니까 이렇게 훨씬 크네요.
광안리를 낮에도 보고 밤에도 보러 왔는데요. 십 년 만에 본 광안리는 너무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십 년 만에 다시 본 광안리는 굉장히 화려하게 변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광안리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다시 가본 광안리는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소주병들이 막 광고를 하면서 다니는 모습은 귀여웠습니다. 아침에 부산 숙소 근처에서 돈가스를 먹고 밀양으로 출발했습니다. 밀양에서는 용암정이라는 곳에 들렸는데요. 용암정에서 보는 밀양호가 장관입니다. 밀양은 처음 와봤는데요. 여기에 보니까 밀양시 관광 안내도에 주요 관광 안내지가 나와 있네요.
용암정 옆에 밀양 다목적댐이 있는데 다목적댐에 가서 밀양호도 구경하고 주변 풍경도 감상했습니다. 밀양댐 생태 탐방로도 있더라고요. 밀양댐을 보고 밀양에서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인 만어사에 왔습니다.
여기는 만어사 대웅전. 그리고 저쪽에 석불이 보이네요. 그리고 만어사에서 유명한 소원돌. 저게 들리면, 돌을 들었을 때 들리면 소원을 들어준대요. 여기 보이는 불전나무에다가 돈을 넣고 한번 들은 다음에 소원을 빌고 나서 다시 드는 건데, 들리면 소원을 안 들어주는 거고 들리지 않으면 소원을 들어준대요. 처음에는 누구나 다 들 수 있는데 소원 빌고 나서 다시 들었을 때 절대 안 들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안 들려야 소원을 들어주는 거예요.
만어사는 규모는 작지만 삼국유사에도 등장하는 유서 깊은 사찰인데요. 절 자체보다는 절집 바로 아래에 있는 거대한 너덜바위 지대가 유명합니다. 빙하기에 돌들이 풍화되어서 쌓여 만들어진 지대로 이천십일 년 천연기념물 제오백이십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만어사의 풍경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만어사의 운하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니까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은 꼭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밀양 월연정은 조선 중종 때 한림을 지낸 월현 이태가 기묘사화가 일어나기 직전에 벼슬을 버리고 밀양으로 돌아와서 천오백이십 년대에 지은 별장입니다. 달이 하늘과 강물에 떠있는 그림 같은 풍광이 펼쳐지는 곳으로 쌍경, 월연은 각각 강물과 달이 함께 맑기가 거울 같다, 달빛이 고요히 내려앉는 연못이라는 뜻입니다. 쌍경당과 월연대는 절벽 위에 들어선 정자를 겸한 별장입니다. 월연대는 정자 기능이 두드러지도록 가운데에 방 한 칸을 두고 사방을 대청으로 둘렀습니다. 이태는 중종 이십칠 년 임금의 부름을 받아 삼척부사까지 지냈지만 대간들의 탄핵으로 다시 낙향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밀양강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월연정을 짓고 학문 연구와 후진 양성에 힘쓰면서 안빈 낙도의 삶을 영위하였다고 합니다.
밀양 일품어탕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밀양에 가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려서 어죽 드셔보세요.
달빛 쌈지공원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밀양 달빛 쌈지공원입니다. 공원 정상에 오면 이렇게 viewpoint가 있어요. 밀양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가 이렇게 있고, 짠, 짠. 밀양 시내를 한 번에 내려다볼 수가 있어요. 마침 오늘 정월 대보름이라 저쪽에 지금 볏짚 태우기 행사를 하고 있어서 처음에 화재가 났나 했는데 연기가 가득 차 있어서 오늘이 볏짚 태우기 행사하는 날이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딱 저녁 여섯 시인데 여섯 시에 시작했나 봐요. 밀양 시내 풍경을 보시려면 여기 달빛 쌈지공원에 오시면 됩니다. 야경 명소라고 해서 여섯 시 넘어서 왔는데 여섯 시까지 입장이네요. 이미 문을 닫아서 들어가서 볼 수가 없어요. 여섯 시 전에 오십시오. 저기 밀양강 강변에서 볏짚 태우기를 하고 있네요. 저기 밀양강 둔치에서 정월 대보름 맞이 볏짚 태우기 행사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밀양의 다리가 굉장히 아름답게 반짝이네요. 한참을 바라봤던 것 같아요. 밀양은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조용한 도시 같아요. 조용하지만 볼 것들도 많고 그리고 역사의 흔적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밀양에서 본 모든 풍경이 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밀양에서 이제 구미로 넘어갑니다. 구미 가는 길에 청도 새마을 휴게소 잠시 들려서 쉬었다 갈게요.
구미에 와서 야식으로 닭발을 먹었고요. 구미는 딱히 볼 게 없어서 다음날 충주로 넘어갔습니다.
충주, 여기는 충주 미륵대원지입니다. 저희가 일단 볼 곳은 미륵세계사 사찰 내에 있는 미륵대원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뭔가 되게 멋있네요.
미륵세계사라는 절이, 큰 절이 있었는데 그 절터만 남은 건가 봐요.
신라 마지막 왕인 제오십육 대 경순왕의 아들 마의태자와 딸 덕주공주는 신라가 고려 태조 왕건의 신흥 세력에 대항할 길이 없어 항복을 논의하자 서라벌을 떠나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덕주공주는 오빠를 그리워하며 월악산에 덕주사를 조성해 남쪽을 바라보도록 마애불을 세웠고, 마의태자는 석굴가람과 미륵부처님을 조성해 북쪽의 덕주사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오랜 세월 기도하며 신라의 부흥을 기원했지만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왕국의 한을 품고 하늘재를 넘었던 마의태자는 결국 금강산에 들어가 베옷을 입고 초근 모피로 여생을 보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충주 미륵세계사는 신라 마의태자가 창건했다는 설화가 전해져 내려오는 미륵도량입니다. 몽골군의 침략과 임진왜란 등으로 소실과 복원이 반복되다가 천구백삼십육 년 큰 수해로 인해 폐사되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현재 미륵세계사는 몸체의 이끼가 벗겨지면 우리나라가 통일이 된다는 설화를 지닌 미륵부처님을 받들겠다며 천구백오십 년대 말 중창을 발원하며 건립한 도량입니다. 최근까지 이 절의 원래 이름이 알려지지 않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청주대학교의 발굴 조사팀에 의해서 미륵당초라고 새긴 명문와가 출토되어 미륵사지임이 확인되었고, 현재 중원문화권의 개발에 힘입어 복원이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소실과 복원이 반복되다가 지금은 석조여래 입상, 오 층 석탑, 석등 등 문화재만 조금 남아있어서 아쉬웠습니다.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산들에 둘러싸인 문화재의 풍경이 너무 예스럽고 멋있었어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우리나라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눈도 많이 쌓이고 시간도 늦어서 하늘재는 걷지 못했지만 다음에 가게 되면 하늘재를 꼭 걸어봐야겠습니다.
여기는 충주박물관입니다. 충주박물관의 바로 앞에 있는 중앙탑공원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여섯 시. 여섯 시가 살짝 넘어가니까 이렇게 어두워지면서 조명들이 들어왔어요.
충주 중앙탑 사적공원인데요. 이곳은 통일신라 때 나라의 남쪽 끝과 북쪽 끝에서 한날 한시에 두 사람을 출발시켜 비슷한 속도로 걷게 하였더니 오늘날 충주의 탑평리 칠 층 석탑 위치에서 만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나라의 중앙임을 알리기 위해 탑을 세웠다는 전설이 있, 있고요.
송전 삼터 우리 도시 충주입니다.
그래서인지 탑의 정식 명칭은 탑평리 칠 층 석탑이지만 오늘날까지도 중앙탑이라고 부르는 이들이 더 많습니다. 공원 안에 우리나라 국보 육 호인 석탑이 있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요. 충주공원도 굉장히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걷기 딱 좋은 공원이었는데 너무 걷기에는 추웠습니다. 그래도 야경을 보는 걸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탑이 무려 국보 육 호예요.
올라가도 되네.
음, 칠 층 석탑인데 국보 육 호입니다.
밤에 보는 중앙탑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중앙탑을 올라갈 수 있는데요. 중앙탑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공원의 모습입니다.
네.
다음 날 아점으로 청국장이랑 두루치기를 먹었고요.
아니요.
든든히 먹고 저는 충주나루 휴게소로 갔습니다.
여기는 충주 나루 휴게소 크루즈 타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충주 관광 유람선을 탈 수 있더라고요. 저희는 타지는 않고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근처에 호수가 보이는 아름다운 전망대라는 카페가 있어서 한번 들렀어요. 충주호가 있는 산 위에 자리 잡은 카페인데요. 작은 오두막으로 되어 있는 카페였습니다. 저희는 자몽차와 카페라떼를 시켰는데요.
조금 전 카페에서 카페 옆길 따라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이렇게 청풍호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충주호, 충주 전망도 멋있죠. 어제까지 계속 흐리고 비 오고 하더니 드디어 저희 여행 이제 마지막 날인데 오늘 되니까 날이 이렇게 맑아졌어요. 아까 봤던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네요. 크루즈. 와, 정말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이번 겨울여행은 정말 너무 좋아서 잊지 못할 겨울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